그래서 자, 랜덤으로 다 고르신 것 같고요. 자, 준비 완료 눌러주세요. 두 분 준비 완료 안 하신 분들 자, 골라주시고요. 게임을 너무 이기려고 안 해도 돼요. 그냥 재미있게 하세요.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는 자리예요, 여기는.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매치는 하늘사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5대5 팀 내전 자유픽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과연 뭐가 걸릴지 참 걱정이네요.
예, 약간 기대가 되면서도 불안감이 좀 생길 것 같은데, 시청자분들이. 근데 난 개인적으로는 자기가 못하는 거 잘 안 하는 게 걸렸으면 좋겠어. 그래야지 더 재밌거든요. 자, 첫 번째 전장은 하늘사원입니다. 시청자분들이 과연 어떤 플레이 할지.
못하는 참 바이킹이나 그런 거 좀 걸렸으면 좋겠는데요.
바이킹 막 아바투르 안 하는 것들 막 이런 것들 좀 걸렸으면 좋겠어.
아니면은 충 캐릭 있잖아요. 노바, 제라툴, 일리단, <laughs> 아바투로, 머키.
응.
딱이네요.
자, 한번 보시죠. 위에 이거 좀 치울게요. 파랑팀은 리리, 캐리건, 그리고 자가라, 소니아, 나지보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나지보, 리리, 두 명이 같아. 그리고 아서스, 그리고 1, 2단 해머상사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전체 채팅을 하시려면, 잠깐만요. 이거 좀 꺼야 돼. 전체 채팅 하시려면 Shift 누르고 엔터 누르시면 가능합니다. 서로 대화하면서 게임을 진행해주세요. 예. 저희 팀, 저 빨강 팀의 누구죠? D님은 지금 1, 2단 처음 했대.
<laughs>
자,
지금 스킬이 다 찍었는데 면은 지금 저쪽 파란 팀 같은 경우는 마술사의 꿈, 이제 캐리건이 흡수의 일격.
네, 네, 네.
지금 자가라가 진지하게 가는데요. 철거 전문가를 찍어서 건물을 지금 빨리 밀겠다.
아, 그래요.
지금 이걸 지금 마음 먹은 것 같아요.
자, 1, 2 싸움 펼쳐지고 있습니다. 자, 이 1, 2단 처음 하시는 분의 플레이도 한번 지켜보는 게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중앙에 빨강 팀이 3명, 여기도 파랑 팀에 3명 되어 있고요. 나지보끼리 싸우고 있어요. 지금 밑에는.
조합으로 봤을 때는 지금 레드팀이 참 조합은 지금 잘 나왔거든요.
네. 빨강 팀 말씀하신 거죠?
네, 탱, 딜, 힐 다 적절히 있고 전문가도 이제 두 명 있어가지고 지금 딘이
예. 네.
또 저걸 또 살아가는군요.
네. 예, 코코링님, 안녕하세요.
지금
네.
자가라가 top에서 아주 여유롭게 지금 top push를 하고 있거든요.
그럼요. 혼자 경험치 열심히 먹고 있어요. 잡으러 왔습니다. 이거 잡힐까? 하츠토리님? 도와주는 사람이 없어. <laughs>
토리님이 너무 많이 오셨죠? 앞으로. <laughs>
자, 여기 가운데 사원에서는 지금 두 분 2대2 배틀이 펼쳐지고 있어요. 나지보가 밑에서 올라왔네?
첫 사원이 나왔는데 지금 빨간 팀은 이제 가운데 사원을 지금 먹었고요. 지금
두 개 다 뺏긴 건가요, 지금? 빨간 팀한테?
네.
파란 팀 초반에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나지보 혼자서, 스펙터님은 혼자서 지금 라인 밀고 있어요.
지금 예전 생각나네요. 그 예전에 상진님이 항만에서 그냥 쭉쭉 미셨죠?
네. 네.
top라인.
예, 그 플레이가 저도 생각이 나고 있어요. 그게 꽤나 도움이 되더라고요, 은근히.
네. <laughs> 그래서 지금
나는 왜 혼자 저러고 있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혼자 저렇게 푸시해주는 것도 도움이 꽤 됩니다.
서영님이 지금 다시 봇라인으로 와서 같이 또 막아주고 있죠?
예, 불멸자님 안녕하세요. 어근이 깎게모 가는 것 같긴 해. 지금 대화가 없어. 이 사람들이, 아니, 쉬어가면서 게임하라고 했는데, 캐리건 우드 앞으로 와라. 1대1 신청했습니다. 선영님. 캐리건 누군데? 상진님이겠지, 뭐.
<laughs>
아니네? 맞구나.
네.
맞아요. 저 두 분은
지금 top라인 지금 사원이 나오는데 지금 네.
top라인은 그냥 버려진 것 같아요. 아무도 신경 안 써요. 이 두 명 말고는. 지금 <laughs> 밑에서 혼자 여기서 그냥 얽히고 설키고 하고 있는데요.
지금 아서스하고 자가라가 일기토를 하고 있는데 저거는 아서스가 참 불리하죠?
예. 붙었습니다. 파랑팀 4명 대 빨간팀 피가 너무 없어요. 1, 2다 혼자 전방에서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왜 애는, 아, 위에 싸우고 있구나, 또. 해머상사 또 지원을 와준 격에, 파랑팀을 이렇게 물러나게 할 수 있었네요. 아서스는 집에 갔다 온 느낌이에요.
네네네. 아마 하츠토리마한테 좀 상당히 얻어맞아서 집에 한번 또 갔다 오신 것 같고요.
이 자가라의 이 벌레 플레이 괜찮네요. 자,
자가라가 1대1로는 참 이길 수 있는 영웅이 없어가지고요.
네.
빨리 그 히드라가 너프가 돼야 좀 그 너프에서 좀 해방되는데요. 지금 선영님,
선영님, 캐리건한테 잡혔습니다. 자, 첫 데스는 아니구나. 어느새 세 번이 지금 킬이 났어.
지금 EXP 지금 경험치 지금 나지보님 경험치 지금 획득률이 지금 당당하게 15,000 유일하게 독보적이죠.
네. 그러네요. 이 밑에 있는 스펙터 말씀하신 거잖아요.
네네.
계속 나올로 라인을 밀고 있던 나지보 지금 공성 피해 18,000을 향해 가고 있고요.
계속
영웅 피해 최다치는 현재로서는 해머상사 의외네요. 해머상사가 <laughs> 영웅 피해를 가장 많이 주고 있어요.
상사도 의외로 저게 딜이 좀 세거든요. 너프 되기 전에는 이제 딜이 세가지고 딜도 되고 탱도 돼가지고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에 좀 너프 크게 돼가지고
<laughs> 네. 이번에 이제 그 새로운 맵 나오면서 같이 너프가 되는 거죠, 그게.
아니요, 그거 전에 조금 많이 너프가 돼가지고 지금은 흔적을 찾아볼 수가 없어요.
저도 해머 상사는 안 해봤는데, 예, 좀 약간 매력적인 플레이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붙고 있어요.
지금 가운데서
갇혔습니다, 두 명. 자, 캐리건은 1, 2단이 이거 처음 하는 거 맞아? 아닌 것 같은데, 플레이 하는 게?
예, 상당히 잘하시는데요.
네. 자, 연막 작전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 또 이렇게 죽으면 처음인 것 같기도 하고. 자, 아직까지는 레벨 큰 차이는 없습니다.
네, 지금 9하고 8레벨 저 정도 차이면 거의 한 포탑 하나?
네.
거의 그 정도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포탑 하나 정도의 차이.
네.
이 정도 경험치는. 소냐는, 예, 해머 상사 대포를 맞고 물러나고요.
지금
위에서는 자가라와 아서스. 자가라가 이 투사의 힘을 빌어서 이렇게 밀고 있어요.
밑사원에서는 지금 3대 4로 지금 싸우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합류해가지고 4대 4인데,
3대4. 지금 3대4가 됐어요. 파랑팀 위험합니다. 캐리건 잡히나요? 잡히나요? 되게 아깝게 놓쳤어요, 지금.
네. 제가 봤을 땐 파란 팀에서는 지금 아주 D 선수분이, D님이 아주 지금 잘 해주고 계셔가지고 이제 들어왔다 나왔다를 잘 해줘서 이제 스킬도 빼고 이제 어그로도 끌어주시고 해가지고
네. 예. 하지만 D님이 열심히 밀었지만 사원을 뺏기면서 또 이 몰아치기에 지금 전진기지가 무너지고 있어요, 본라인.
자, 이 나머지 두 분은 <laughs> 지금 솔로 플레잉을 둘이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laughs> 밑에 이 뭐 대전이 일어나든 말든 상관없이, 잘 잡혔어요. 하지만 리리의 궁이 나왔고요. 스턴 걸렸네요.
지금 야생,
위험합니다. 다 죽었어요.
어,
이거, 아, 못 잡네, 이건.
그,
아, 아서스 뒤늦게 지금 합류를 했지만 다시 바로 퇴근을 합니다. 그 와중에 또 자가라는 차근차근 자기의 영역을 넓히고 있어요.
파란 팀이 한타를 이겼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빨간 팀에서 경험치가 조금 우세하게 됐는데 지금 거의 동률이 됐네요.
네. 그래요. 경험치가 거의 비슷해요. 지금 밸런스가 맞은 거예요. 지금 현재 팀에.
지금 킬 데스 차이에서도 이제 파란 팀이 5kill 했고 빨간 팀이 7kill.
네.
별로 차이도 안 나거든요, 이 정도면.
이거 끊기나요? 아니네요. 파란 팀이 끊기겠습니다. 오히려. 네, 캐리건 죽었고요. 이거 밤의 황제도 위험해요.
야생형님, 야생형님.
아, 니리도 끊길 것 같아요. 안 좋아요, 분위기. 어떻게 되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3명, 4명이 왔기 때문에 파랑팀 물러납니다. 아, 길막 당했어요. 아, 나지보 길막 이거 좋네요.
또 다.
사원이 지금 중앙하고 아래에 생겼습니다. 나지보 그 시체 그게 꼭 시체 안쪽으로 할 필요가 없네요. 바깥쪽으로도 저런 골목을 막을 수 있는 플레이 볼 수 있었습니다.
네네.
자, 예, 사이좋게 하나씩 지금 먹은 상태고, 아, 빨간 팀이 아까의 교전에서 이겨서 지금 경험치를 많이 획득한 상황이에요.
아, 네, 지금 선영님 나지보가 지금 캐리건님 조심하라고 공개 예고를 했죠. <laughs>
경고를 내렸는데 오히려 선생님이 더 많이 잡혀 죽었어요. 여기서는 뭐 평화롭게 지금 아래쪽에서는 평화롭게 먹고 있고요. 1, 2단 플레이가 처음 하는 것 치고는 괜찮아요.
지금 또 선영님하고 상기님 또 중간에서 박 터지게 싸우는데,
예. 1대1에서 이겼어요. 이번엔. 둘이 같이 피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옆에서 한 명은 시무룩하고 한 분은 웃음을 지금 짓고 있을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레드팀의 푸시가 이어집니다. 자, 1, 2단 탈퇴했고요.
어, 네, 자가라 개거락이 지금 2인공 들어갔죠?
잡아놨어요. 예. 아, 자가라의 궁이 2명 이상이면 괜찮게 잡아 평타는 쳤다고 생각을 했는데 밀렸어요.
역시나 아서스하고 1, 2단이 쉽게 죽지 않아가지고.
아, 나지보 춤추다 죽었어?
<laughs>
<laughs> 네, 가끔씩 예능을 펼쳐주고 있습니다. 아, 이건 뭐 승패가 없는 게임이거든요. 시청자들끼리 5대5 팀 내전 즐기는 게임이기 때문에.
히오스 <clears throat> 같은 경우에서는 한 번 춤 추면은 이제 끝날 때까지 그 취소가 안 되거든요.
아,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상진님 또
다구리 당하고 있어요, 상진님. 실명까지 눈 멀고. 네, 안녕히 가세요. 자, 해머상사가 뭐 하고 있지? 혼자? 자, 점점 집 한 채 한 채 없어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파란 팀의 이제 집 안에 이제 평수가 점점 좁아들고 있죠.
예, 점점 <laughs> 살기 힘들어지고 있어요. 곧 있으면 재개발을, 예, 당할 것 같은 파랑팀의 분위기입니다. 자, 빨간팀에서는 서서히 가운데까지 영역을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네, 밑에 사원 이제 25초 전인데 저거를 저기에서 이제 한타가 일어나서 이제 저쪽에서 거기에서 이긴 팀이 이제 우두까지 이제 같이 먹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네. 자, 그렇죠.
밑에서의 한타가 참 중요하죠.
빨간 팀은 별로 신경 안 써요. 레드, 아니, 사원은 신경 안 쓰고 있습니다. 근데 위쪽 분위기도 안 좋아요, 빨간 팀. 아서스 여기서 잡히면 위험한데요.
근데 지금 또 4대4라 또 미리
아, 캐리건 또 잡히나요? 캐리건을 도와주세요. 아니, 파랑팀 아까 여기 있었는데 다 어디 갔대?
<laughs>
다 어디 갔어, 갑자기? 없어졌어. 아이고, 또 소냐는 펄크님한테 대포를 맞고 물러납니다. 아니, 분명히 위에서 유리하게 교전이 파랑팀한테 갈 줄 알았는데
네네.
갑자기 한두 명씩 자리를 비우면서.
서로 나 몰라라 하면서
예, 지금 상진님이 죽기를 바라는 사람이 팀 내부에도 있는 것으로 약간 추측이 이제 시작됩니다. 밤의 황제 야생나.
아이디가 참
예.
지금 <laughs> 파란 팀 같은 경우에 지금 탱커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오래 싸우면은 참 불리하기 때문에 불리하죠.
오, 죽었어요. 예, 그 역할을 소냐가 그나마 해줘야 되는데, 소냐도 그렇게 피통이 많은 게 아니죠.
파란 팀이 역전을 하려면 이제 CC가 많기 때문에 한 명을 끊어 먹어야 돼요.
아, 근데 끊기네요, 오히려. <laughs> 야, 니리의 이 끈질긴 생명력, 바퀴벌레한테 잡히냐, 안 잡히냐?
리리 살아갔나요?
예, 살아났습니다.
아,
이거 1, 2단. 아, 1, 2단.
리리, 아,
아, 울크라리스트가 죽였어요. <laughs> 네.
지금 이제 파란팀
나지보는 여전히 my way를 가고 있습니다. 위에서 하냐 마냐 신경 안 써. 자신만의 길로 가는, 이게 시청자들 플레이 보면은 그 성향이 보여요. 자,
선영님이 이제 칭찬해 주셨네요. 나지보님 우직하시다고. 역시 밀려면 저렇게 밀어야죠.
네. 한우물만 봐줘, 남자는. 자, 남자의 인증을 했습니다. 자, 이제 서서히 캠프를 먹기 시작했어요, 빨간 팀이. 여기서 끊기나요? 싸워야 되는데 안 싸워요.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야? 야생마 빨리 들어가서 싸워야지. <laughs> 여기서, 공성 먹는 것도 좋은데 괜찮아요.
네, 지금 파란 팀이 지금 인원이 더 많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 빨간 쪽에서 좀 후퇴를 했고요. 네.
하츠토리 축소가 당했습니다. 녹죠.
또 이제 삼진님도 지금 될 것 같고요.
녹았죠. 녹았어요.
줄줄이 소세지로 지금 다 끊길 것 같거든요.
네, 소세지 하면 비엔나 소세지죠?
역시 소세지는 맥주에 이제 전자레인지 한번 돌려서
그쵸. 케첩 딱 발라서 먹으면 짱이죠. 자, 파랑팀의 투석 용병이, 예, 계속 가고 있습니다. 어? 나지보 지금 하나 남았어요. 파랑팀은.
지금 파란 팀 같은 경우는 최대한 20분 전까지는 어쨌든 맞춰가야 돼요. 왜냐하면 20분 전에는 20분 이제 되면은 사원 자체가 이제 3개가 동시에 열리기 때문에 거기에서까지 이제 못 맞추면은 이제 질 확률이 크죠.
그렇죠. <coughs>
<laughs> 선영님 지금 상대방 앞에서
여기서 뭐 하고 있죠? 지금 도발하고 있습니다. 네, 도발 걸고 있어요. 이런 플레이 좋아요. 제가 이런 플레이는 확대해서 또 보여드리거든요. 네.
이게 또 그걸 수도 있어요. 이제 자기가 자기 자신 이제 자기 기지 앞에서 이 시선을 끌고 이제 팀원분들이 이제 사원을 먹는 그런 플레이일 수도 있는데 트롤일 수도 있고요.
네. 그렇게, 그런 거라고 일단은 해두죠. <laughs>
지금 또 하츠토리님 또 자가당하죠.
하츠토리님, 갈 길을 못 찾아 헤매다가 돌아가셨습니다. 오, 여기 한타 파랑팀이 여기서 이겨야 할 텐데요. 아서스의 서리검이 그냥 캐리건을 눕혔고요. 아서스 멋져요.
밤의 황제 야생마님이 좀 강해지려면 역시 정원 맵을 골라야죠. 밤이 나올 수 있는.
그렇군요.
지금 낮이기 때문에 지금 상당히 약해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laughs> 무슨 얘기하는가 했어. 계속 듣다 보니까. 헐크님이 꿀 잘한다고? 이 사람 잘해요. 저번에 빠른 대전에서 만난 분인데, 네, 굉장히 잘하시는 분입니다.
황혼의 꿈으로 아주 발렸죠. 그냥 저희가 흑만 맵에서.
네. 네. 말표로 치유를 하지 않고 오히려 침묵을 걸었던 헐크님 기억합니다. 자, 1, 2단 대 소냐, 리리. 아, 뺍니다. 빼요.
아무래도 이제
20렙이거든요, 상대방은.
시즈 탱크가 시즈 모드하고 이제 1, 2단까지 있으면은 들어가기 좀 껄끄럽죠.
시즈 탱크가 뭘 찍었는지 볼까요? 공격 속도 20%에 공격 사거리 20%. 아, 이거 찍으면 시즈 모드 어렵죠. 그 안으로 들어가기가. 자, 점점 집이 좁아져가는 파랑팀.
그래도 건물 지금 남아있는 성체 개수는 지금 3대3으로 지금 동률을 이루고 있네요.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된 걸까요?
네. <laughs> 이게 아마 스펙트럼님이 이제 쭉 밀어서 그런 것 같아요.
네, 스펙트럼 나지보의 그 꾸준함이 이뤄낸 결과입니다.
뚝심 있게. 지금, 네, 오늘은 지금
여기 하츠토리는 이번에도 죽는다. 자, 살았어요, 저기. 야.
하지만 또
닐이 그냥 뻥 날라갔어. 이거, 어떻게 이거?
일단 지금 파란 팀이 지금 4명으로 지금 우세하고 있거든요. 이거 역전할 수도 있겠는데요, 잘하면.
그러게요. 저는 당연히 빨강 팀, 레드 팀이 이길 거라 생각하고 중계를 계속 파랑 팀에 응원을 보내는데 역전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두를 막기에는 지금
1, 2단의 멋진 도약.
앞에 포탑 2개까지는 날아갈 것 같거든요.
네. 소냐까지 왔어요. 3대3. 하지만 캐리건은 위로 도망갔고, 이 남겨진 사람 어떻게 하라고?
오히려 소나가 지금 <laughs>
야, 야생마 버리고 왔어. 나머지 두 명, 이 두 명 어디 갔어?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사원, 3, 4원이 이제 조금 있으면 나올 것 같거든요.
3, 4원이요. 3, 4원이 이 시간에 아닌데요?
네.
2, 4원인데요?
가끔 오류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laughs> 리리 불쌍해. 아이고, 불쌍한 것. 자, 1, 2단 잡았어요. 탈퇴하였을 때 잡으면 왠지 더 기분이 좋아, 1, 2단은.
네.
아, 아서스가 느리지만 또 이런 얼음 공격을 통해서 도망갈 시간을 벌고 있습니다. 자, 사원 두 개가 생겼어요.
지금 숫자상으로는 이제 3대3 똑같거든요.
네.
아무래도 그런데 이제 소냐가 14초 정도 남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이득을 더 볼 수 있겠는데요.
네. 어허. 이거 이 상황이 역전됐어요. 레드팀이 오히려 지금 집이 더 좁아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레드팀 전부 전 인원 다 지금 top 사원으로 가고 있는데 역시 빠져야죠, 저는.
예. 네. 무리를 하지 않아요. 이제 파란 팀도 진지하게 지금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게임의 이제 끝물이가 다가오니까 점점 승리에 대한 열망이 커져가는 것 같아요. 상대방끼리.
지금 이 시간쯤 되면 이제 한 번 죽으면은 이제 부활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예, 예. 예.
이제 여기서 잘리는 사람이 역적이 되는 거죠.
예, 이제 또 레드팀의 top 하나가 사라졌어요. 점점 부엌, 거실이 있었는데 하나씩 줄어져 가는 상황입니다.
지금 청사도님, 역시 미리 콩코스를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요. 어떻게 될지 1, 2단에 왔어요. 도와주러 왔습니다. 아, 탈퇴합니다.
할 때
안 잡혔어요.
대거락이 지금 허무하게
야, 캐리건만 지금 한 명만 치는데 여의치 하나 빠지고 해머도 빠지고 있습니다. 이쪽이 4명의 울트라 리스크까지 있기 때문에, 예, 여의치 않았어요.
지금 그래도
빨강팀. 뭐하고 있죠, 둘이? 이 두 분 뭐하고 있는 거죠, 지금?
기쁨의 춤을 추고 있네요.
아니, 지금 동료들은 지금 신나게 막고 있다고, 3명이. 지금 뭐하고 있는 거야? 예, 알 수 없는 이 두 분의 정신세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 하지만, 네.
top 쪽에서 이제 4대3을 싸우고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사도님 리리가 mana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빼야 되겠죠?
아니, 그런데도 지금 못 밀었어요. 4명이나 있었는데, 어떻게 된 거죠? 자, 스펙트럼은 여전히 my way를 가고 있습니다. 자신만의 세계에서 지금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보기 좋아요. 저런 플레이를 빠른 대전, 영리에선 절대 볼 수 없거든요.
저러면 신고당해요.
네, 인벤에 올라가죠? 블랙리스트에 올라가죠. 하지만 이 지금 시청자와 함께하는 5대5 대전. 자, 22분 21초에 새 사원이 생겼어요.
아, 네. 이제 3, 4원 나왔네요.
자, 나지보님은 그래도 아랑곳도 안하고 지금 용병 잡죠? 사원이 뭐야 하면서.
여기서 그래도 이제 사원에 2개 챙겨가는 쪽이 유리하겠죠.
자,
여기서 전략을 잘 짜야 돼요. 아무래도 이제 사원이 3개다 보니까 어느
사원을 버렸어요. 그냥 한타 위주로 갑니다.
남자의 싸움인가요? 사원 따윈 필요 없다. 너의 킬이 중요해.
한국인 특유의 종특.
그렇죠. 일단 널 잡고 내가 두 달 뽑고 자겠다 그 마음으로 때리고 있죠.
전투민족이죠. 지금 상진님,
아, 상진님, 코코님.
지금 리리도 이제 아무래도 1, 2단 범위에서 못 빠져나가죠.
하지만 리리는 피해를 받으면 빨라지죠. 패시브 스킬이 상당히 생존 서바이벌 하기엔 좋아요. 아, 불쌍해.
레드팀 이제 피가 10. 아,
나지보. 나지보. <laughs>
<laughs>
뭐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